요나서 이 장입니다. 요나 이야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요나의 기도가 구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도망가서 바다에 빠졌을 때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고 그 물고기가 요나를 받았습니다. 요나의 밤낮 삼 일, 그것은 무덤 속에 밤낮 삼 일 갇혀 지내셨던 예수님 모형이라고 예수님 자신이 그렇게 증거하셨습니다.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삼 일을 있다가 나오게 되죠. 나오는 장면이 이제 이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이와 같이 예수님도 밤낮 삼 일을 무덤에 계시다가 살아나셨죠. 요나의 기도 속에 담긴 것, 뭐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만 얼마나 그 신실한지 모릅니다. 그 기도 내용이 참 그 고난 속에서 부르짖는 신실함, 진실함, 간절함이 다 묻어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도 요나와 같은 기도를 드리죠. 뭐 죽기 직전의 상황이다, 또는 죽음 속에 죽음과 같은 공간에 있다 그러면 아마 다, 다들 이렇게 기독인이라면 절실하게 기도할 겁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불렀다, 아랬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호와께 부르짖은 거죠. 살려달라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죽음의 음부의 공간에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고기 뱃속이 뭐 무슨 빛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남았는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삼 일을 살겠느냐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만 성경의 기록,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그렇게 믿으시면 오해가 없겠죠. 의심하지 않겠죠. 그렇게 물고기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하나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이제 나중에 기록한 문장이기 때문에. 삼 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요나의 그 고난, 바다, 바다에 던져졌을 때의 상황이죠. 사 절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였나이다. 이제 과거 시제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물고기 뱃속에서 비록 여호와께 쫓겨났지만 나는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습니다. 주의 성전을 바라본다는 건 여호와를 바라본다는 것이고, 그 성전에서 하는 일이 뭡니까? 여호와께 제사 드리는 거죠. 예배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그 고백이죠. 오 절 말씀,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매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이건 바다에 빠졌을 때의 상황을 이제 설명한 문장입니다. 육 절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 던지셨나이다. 이 음부의 죽음 직전이죠. 죽음과 같은 상황에 그것이 이제 자기가 어떤 곳에 갔느냐 하는 것, 산의 뿌리까지, 바다 맨 밑바닥이라는 거죠. 산이라고 하는 건 시작이 바닷속부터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육지로 돼가지고 이제 올라오는 건데 산의 뿌리까지. 칠 절 말씀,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자기 신앙 고백입니다. 이 죽음을 앞둔 선지자 요나, 하나님을 피해서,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선지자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싫어서 도망갔던 요나. 요나가 이렇게 죽음의 고난에 빠지니까 사람이 신실해지죠. 얼마나 신실한지 모릅니다. 팔 절 말씀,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이 문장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 이게 누굴까요?
누굴 지칭하는 걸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버렸다는 거죠. 적어도 자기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 똘똘 선민사상, 참 여호와를 경외하고 참된 것을 거짓되지 않고 참된 것, 그 실상 실체가 있는 하나님을 숭상하는데 여기에 표현된 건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 숭배한다는 거죠. 이방인이죠. 좁게는 요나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니느웨 백성들이죠. 니느웨 백성들 또는 앗수르 나라의 모든 사람들, 더 넓게는 이스라엘 백성들 외의 모든 이방 나라 사람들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버렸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헤세드 은혜가 임한 것을 안 겁니다. 요나가 고난받으면서 왜 이방 백성들에게 가서 복음을 그 회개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한, 했는가 하는 걸 깨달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나님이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이방 나라 사람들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아주 온전하신 은혜가 역사하고 있구나. 그들은 다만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돌이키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 은혜를 저버리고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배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엄청난 걸 깨달은 거예요. 자기들 이스라엘 백성만 선민, 뭐 선, 선택받은 민족, 그러니까 민족의 우월성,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교만함, 이런 거에 가득 차 있었는데 자기들만 구원받는다는 거죠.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나 구원이 미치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걸 지금 고백하는 거죠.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다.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은혜를 베풀고 계시구나 하는 걸 깨달은 겁니다. 이거 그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그때까지 몰랐다고 봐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인들에게 미치고 있다 그러면 하나님 명을 어겨서 도망가지 않죠. 이방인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구나. 그들도 하나님이 구원받길 원하시는구나 라는 걸 알았다면 도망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팔 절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헛된 것, 거짓된 걸 숭배하는, 숭상하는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은 헤세드, 하나님만이 갖고 있는 사랑을 베풀고 계시다. 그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깨달았고, 구 절 말씀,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기겠다는 고백이죠. 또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서원, 자기가 원하는 맹세. 내가 다짐한 건 꼭 이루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겠다고 맹세하잖아요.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이제 자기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는 것을 이제 깨달은 거죠. 그걸 고백하는 겁니다. 얼마나 신실해요? 요나의 기도 어떻습니까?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우리들도 고난에 빠지면 그런 기도 하잖아요. 이거보다 더한 기도도 할지도 몰라요. 간절해서. 뭐 이것만 이루어 주시면 제가 뭐 정말 내 목숨도 내놓겠습니다. 까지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나가 이렇게 하나님의 모든, 그러니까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면서 자기가 맹세한 건 다 이제 갚겠다고 약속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명을 따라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회개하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이 성을 하나님이 무너뜨려서 멸망시키겠다고 하신다. 그러니 내 말을 듣고 회개하라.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삼 장에 가면. 그래서 그 요나의 전도죠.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한 니느웨 백성들, 이렇게 증언하신 바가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전도를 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회개하라, 돌이키라라고 선포한 것을, 그걸 듣고 요나의 전도를 듣고 니느웨 백성들이, 왕에서부터 신하들 모든 백성들이 회개해요. 예, 베옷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악에서 떠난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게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본래 그들을 멸하시려고 작정했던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십니다. 그것이 이제 요나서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요나서 사 장에 가면은 놀랍게도 매우 싫어해요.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안 내리신 것을 싫어하면서 심지어 성을 냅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성을 내고 있어요. 이 장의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기도한 요나의 신실함, 얼마나 진실하고 맹세까지 하고 약속까지 합니까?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공경하겠다고. 그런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못마땅해요. 싫어요. 그래서 그 재앙을 당연히 저 이방 백성들, 그 과거에 품고 있었던 이스라엘 적대국 앗수르, 그 나라의 중심도시 니느웨, 그 백성들이 벌을 받아야 되는데 벌을 안 주시고 하나님께서 재앙을 돌이키시니까 정말 싫은 거예요. 이게 인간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얼마나 여러 가지 언어를 동원해서 강조해서 고백하고 약속하고 맹세하고 찬양합니까? 모든 구원은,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뭐 이 고백이면 다죠. 인생의 모든 것들이 여호와께 속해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씀과 똑같잖아요. 우리가 구원이 여호와께 있다고 하는 말씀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다면 짐승과 똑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가 살아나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걸 고백한 요나, 하나님께 모든 것, 뭐 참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죠. 성전을 바라본다는 건, 성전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여호와를 공경하고 섬기고 온전하게 여호와의 백성인 것을 인정하고 여호와를 따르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명령을 따르고 여호와의 일이 자기 자신의 일이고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한 것이라면 무엇보다도 기뻐해야죠. 성을 내고 있어요. 참 요나서를 보면서 요나보다 부도덕한 선지자가 있었을까? 이렇게 뻔뻔하게 태도를 바꾸고, 물론 뭐 힘들어서, 견디기 힘들어서 차라리 죽는 게 낫겠습니다라고 한 선지자들은 있어요. 차라리 죽는 게 낫죠. 뭐 감옥에 갇히고 뭐 매도 맞고 뭐 그런 선지자들. 근데 죽음에서 건져주고 나서 사명을 행했는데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도를 했는데 전도를 듣고 그들이 회개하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용서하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이게 화를 내요. 참, 그래서 제가 부도덕하다, 이런 선지자도 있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요나 선지, 요나를 왜 쓰셨을까요? 이 시대에 우리 기독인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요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떤 수준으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겁니다. 기독인들이 다 범하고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에요. 요나는 그 죽음의 순간, 스올이라고 써 있어요. 음부 공간에서, 죽음의 공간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여호와의 음성을 들었고 용서를 받았고 그리고 서원까지 맹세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잖아요. 한마디로. 그런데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화를 내잖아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혼적으로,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만 이해하는 겁니다. 자기 수준으로만 이해하고 있어요. 고난 속에서. 그러니까 그것을 싫어하고 성내죠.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알고 믿음을 고백하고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경우가 이 시대에 믿는 우리들 사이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영적인 경험, 그러니까 지식적으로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야 돼요. 만나야 돼요. 그 방법이 뭡니까? 그게 바로 성령을 통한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게 아니면요, 머릿속으로만, 지식적으로만 그리스도를 아는 수준에 머물면 요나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죽는 순간까지 가서 고백을 해요. 살려주십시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해요. 그런데 영적인 경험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와의 만남이 없기 때문에 그 상황이 벗어나면 언제 그랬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나타나도 화를 내요. 싫어해요. 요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시대 기독인들이 다 그래요. 왜 그러냐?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그 지식이라는 게요, 요나의 수준 그거와 다 비슷해요. 요나는 선민사상에 빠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부, 부강해야 돼요. 또 앗수르 같은 나라에게 괴롭힘 당해서는 안 돼요. 그들은 다 망해야 돼요. 그런 것들이 자기에 속한 모든 환경들이 좋아야 되는데 그걸 도우는 분을 하나님으로 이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는 도우미 정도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걸 넘어서 죽는 순간에 날 살려주십시오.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고백한 다음에도 여호와의 처분이 못마땅하니까 화를 내잖아요. 굉장히 온전한 믿음까지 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좁은 문이라는 겁니다. 성령 받으셨습니까? 받으셨어도요, 소멸할 수 있습니다. 항상 그 생수, 생수된 성령을 마시지 아니하면 요나처럼 신실한 고백을 하고 충성을 다하는 것 같지만 자기가 꿈꾸는 소망이나 목표한 대상이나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실망합니다. 심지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시험에 들어간다고 그러죠. 똑같은 경우입니다. 이 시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주신 메시지다, 말씀이다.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시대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요나가, 요나만 그런 게 아닙니다. 부도덕한 선지자지만 그보다 더 부도덕하고 그야말로 더 나쁜, 하나님 편에서 보면 참 실망스러운, 뭐 실망은 안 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다 미리 다 아시니까. 이 시대 교회의 성도들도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을 이 구약 성경은 예언해 주고 있는 거죠. 예언서입니다. 일종의. 요나는 결국 끝에 가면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회개합니다. 회개했기 때문에 이 글을 남긴 겁니다. 요나서 자체에는 자기 자신이 정말 회개했다는 말은 안 나옵니다. 끝까지 사 장까지 가면 안 나옵니다. 그런데 이 글을 남김으로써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자기가 얼마나 잘못된, 어, 참 거짓된 믿음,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섬기고 알았는지를 고백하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나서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들으십시오. 구원에 이르는 길은 좁은 문입니다. 지식적으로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영생에 이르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영생은 이것이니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어떻게 알아요? 경험으로, 구체적인 경험으로, 성령의 감동 감화를 통해서 아는 겁니다. 그거는 일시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이 세상 떠날 때까지 성령을, 성령의 기름을 충만히 준비해야 됩니다. 충전하고 있어야 됩니다. 배터리 나가면 작동이 안 되죠. 휴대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충전돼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교통이 일어나질 않습니다. 특히 심판날에 예수님께 모르는 자가 돼버립니다. 그런 불행이 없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